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하는지를 물었습니다. 바리새인의 질문은 늘 곡해하고 비판하는 불순한 의도의 질문이기에 그렇게 신뢰할 만한 질문이 아닙니다. 이 질문도 아마 예수님께서 많은 군중들에게 지지를 받으시며 무엇인가 세력화할 것을 우려해서 던지는 질문처럼 보입니다. 당시는 메시아 대망사상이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저 다윗의 부강한 나라를 메시아가 오시면 이 땅에 세울 것이다, 이런 기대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도 이런 것을 의식해서 묻는 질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조금 전에 언급했습니다마는 구분할 것이 있습니다. 이 메시아를 기다리는 것이 메시아 대망 사상이라고 이름할 수 있는데요. 어, 메시아 대망, 메시아의 왕국을 기다리는 것인데요. 메시아의 왕국은 어, 두 가지 어, 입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구분하면은 하나는 어, 성경 그대로의 메시아 왕국이고 또 하나는 메시아적 유토피아니즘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여기 지금 이 바리새인들이 질문을 하듯이 저 다윗의 왕국을 여기 이 현실 세계 속에 또 이룰 것이다. 메시아가 여기 이 현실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것이다. 이 보이는 로마 제국처럼 또 오늘날에 보이는 미국과 같은 큰 나라처럼 이 현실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것이다. 이것이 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의 왕국 사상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더 정확하게 말한다면 메시아적 유토피아니즘, 유토피아라고 하는 것이 이 지상에 이루어진다. 그래서 유토피아는 원래 이상사회를 말하는데요. 어, 그러나 그것이 이 땅에 이루어진다고 생각했으니까 지상낙원이 이 땅에 이루어진다. 지상낙원의 에, 방향으로 생각하는 것이 유토피아니즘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도 아직 다 어, 주, 주님이 뜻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이해하지 못해서 승천하실 때까지도 그러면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것이 이때이니까 물었을 때 때와 기한은 너희의 알 바가 아니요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라고 주님은 일종의 동문서답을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이 땅에 언제 이루어지느냐 그걸 또 물은 건데 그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현실 세계 속에서 현실에 국한돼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지상에서 많이 살아야 백 년 사는 동안 이 지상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제한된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이 지상도 포함한다고 봐야 되겠죠. 저 우주적인 영원한 시간을 초월하여 있는 바로 그 하나님의 나라, 그것을 가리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자들도 그렇습니다. 제자들 안에는 셀롯인이 있지 않습니까? 셀롯인 시, 시몬, 시몬 베드로와 다른 셀롯인 시몬은, 이 셀롯은 젤롯은 어, 열심당으로도 번역이 되는데요. 무엇에 열심을 내는 것입니까? 로마 제국으로부터 이 유대 나라가 독립하기를 원하는 그런 열심이죠. 그래서 어, 독립운동가가, 독립운동가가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이렇게 들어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본 호조라는 영화에서도 어, 그 지도적인 목사님이 또 독립운동을 동시에 하는 것 아닙니까? 바로 그런 비슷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대답하셨을 때에 어, 하신 대답을 우리가 기억하고자 합니다. 주님은 빌라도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는 본질적으로 현실의 세계에서 이루어지는 그러한 성격의 나라가 아닌 것을 우리가 이렇게 성경 여러 곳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입니다. 우주적인 나라입니다. 더 큰 개념입니다. 현실 세계에 가둘 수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당연히 현실 세계도 하나님의 통치하에 있습니다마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라고 우리가 성경에 의지해서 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 지상의 삶을 마치고 영원한 안식에 들어갔을 때에 속할 그 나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본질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의 통치 원리가 이 현실에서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현실에서는 악이 있고 악의적인 사람들이 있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게 수월하게 이루어지는 것 같이 같아 보이지 않는 데에 우리의 문제와 고민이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바리새인들에게 오늘 말씀에서 대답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래서 너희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너희 안에, 곧 우리의 마음 속에서, 마음 속에서 먼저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공동체로서 너희들 속에서 너희들이 함께 어우러지고 함께 의지하고 협력하는 가운데 바로 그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호조라고 하는 영화를 봤는데요. 만주에 이상촌을 세우고, 왜냐하면 나라를 잃었기에 한반도 안에서는 그와 같은 운동을 할 수 없으니까요. 이러한 이상촌이 마침내 한반도의 독립국으로 이어지기를 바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해, 그래서 그 의미를 생각해 보면은 일종의 유토피아니즘을 추구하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현실의 세계에서 나라를 잃었기에 그렇게 하는 것이죠. 나라를 되찾고 정의로운 나라를 세우려는 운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 목사님과 신앙인들이 참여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더하여 이상촌의 모습으로 추구하는 그러한 내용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세계에서는 종종 현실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유토피아니즘과 또 하나님의 나라의 그 가치가 혼재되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그 시-, 현실에서의 실현이 대단히 어려워 보이지 않습니까? 영화를 보는 내내 이렇게 어려운 길이구나, 참 답답한 마음을 아, 가눌 길이 없었는데요. 현실의 세계에서는 이처럼 정의가 늘 박해를 받아왔습니다. 영화, 영화의 시대적 배경에서는 저 일제가 박해를 했고, 신약 시대에서는 로마가 박해를 했고, 우리나라의 근현대사에서는 군부의 쿠데타로 얼룩, 얼룩졌었고, 지금도 불순하고 악의적인 자들이 국가를 어지럽히고 있습니다. 국민의 목숨을 함부로 생각하고 자신들의 사리사욕을 그렇게 그 보통 사람들의 삶을 전혀 어렵게 생각하지 않고 함부로 하는 그러한 모습 말입니다. 국가를 어지럽힙니다. 이처럼 현실의 세계에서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실현되는 것이 언제나 어려웠었습니다. 그래서 내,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는 주님의 말씀에 우리의 마음이 더 기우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현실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힘쓰기는 해야겠지만은 너무나 너무 이 현실에 매이는 것도 합당한 길은 아니, 아닐 것이다. 이러한 생각에 이르게 됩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이제 궁극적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저 마지막 때에 대해서 꼭 제자들과 여기 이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저 마지막 때, 재림의 때, 심판의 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십사 절에서 주의 재림은 번개가 치는 것처럼 순식간에, 그리고 하늘 이 끝에서 저 끝에서 다 보, 보이도록, 모두가 다 알도록 이루어질 것이다 말씀하셨고요. 이십오 절에서 재림 이전에 꼭 있어야 할 일이 있으니 그것은 인자가 고난을 받는 것입니다. 즉 십자가의 구속의 이 역사를 꼭 이루셔야 한다는 것을 언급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 인자에 오는 것은 노아의 때와 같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인자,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이죠. 호휘후, 뚜, 투, 안드로프, 사람의 아들. 왜 나라고 하시지 않고 인자라고 하십니까? 그것은 영원한 영광 속에 계신 영원한 그리스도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짧은 현실 세계 속에서의 이루어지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영원한 세계에서 이루어지는 이야기다, 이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마지막 때는 노아의 때와 같습니다. 롯의 때와 같습니다. 이런 때들에 이루어졌던 요점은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일상을 살아가는 겁니다. 먹고 마시고 집을 짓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그런데 대다수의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 그렇게 일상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나 경건한 삶을 살며 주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마찬가지로 똑같이 직장 생활합니다. 먹습니다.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집을 짓고 이렇게 일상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갑니다. 이러한 차이가 있습니다. 두 사람이 똑같이 맷돌, 맷돌을 갈겠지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데려감을 당할 것이요, 그렇지 않은 사람은 버려짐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삼십이 절에서 롯의 처를 기억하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롯의 처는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소돔 땅을 나오기는 했지만은 소돔 땅에 두고 온 집이 너무나 아까운 것입니다. 거기에 두고 온 재산이 너무나 아까워서 미련을 두어 뒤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고 말, 말지 않았습니까? 이 세상에 밀착되어 이 세상에 잠겨서 사는 이 세상의 미련을 가지고 속한 자의 말로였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자기 생명을 보존하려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게 될 것이다.
해석해야겠죠. 세상을 얻는 자는 하나님 나라를 잃을 것이요, 세상을 잃는 자는 하나님 나라를 얻으리라. 이러한 말씀으로 이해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뵈옵는 그날까지 언제나 하나님 나라를 우리의 마음에 품고 주의 말씀대로 살기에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검 있는 곳에는 반드시 독수리가 모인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 주검은 심판을 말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심판의 날은 반드시 올 것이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종말에 반드시 있을 이 일을 알고 있기에 하나님 나라의 원리대로 이 땅에서 살아가도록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